제주는 탐나! 안녕하세요, 권미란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이곳은 서귀포 시내에 위치한 이중섭 거리인데요. 이중섭 화가는 서귀포에 거주하면서 아름다운 서귀포의 풍광과 이 고장의 넉넉한 인심을 소재로 서귀포의 환상 등 다양한 작품들을 남겼습니다. 이곳에 오시면 이중섭 미술관과 이중섭 거주지 등 천재 화가 이중섭의 발자취를 따라갈 수가 있는데요. 그럼 오늘 저와 함께 이중섭 화가를 추억해 보시죠. 가보실까요? 개와 사람과 물고기 그리고 미란이. 이중섭 미술관으로 가는 길인데요. 길이 정말 예쁘지 않나요? 양쪽으로 돌담도 굉장히 제주스럽고 멋지고요. 그리고 이 나무 보시면요. 세월이 느껴지면서 굉장히 큰 나무인데 웅장함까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제주스럽고 멋진 길이다. 그리운 제주도 풍경이라는 그림이네요.
네. 네. 이중섭 화가가 제주도에서 1년간 가족하고 단란하게 생활을 하다가 부산으로 옮겨가요. 근데 부산에서는 같이 살 집이 없었어요.
네.
그리고 6개월 정도 서로 떨어져 있다가 부인하고 두 아들을 일본으로 보내죠.
네, 네.
그러고 나서 부산에서 보낸 편지 속에 그려보낸 그림이에요. 부산에서 일본으로 보낸 가족이 그리울 때는 어디가 떠오르는 거예요?
제주도요.
제주도.
네, 왜냐면 제주에서 같이 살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 편지 속에 그려보낸 이 드로잉 작품이 이중섭 미술관이 왜 서귀포에 있는지 아주 답변을 해주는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중섭 화가와 그의 가족들이 서귀포에서 함께 살았던 집인데요. 초가집 보시면요. 옆에는 집 주인이 살았고요. 저 자그마한 문 하나 보이시죠? 저기에서 가족들과 함께 이중섭 화가가 살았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부엌이고요. 바로 방이 있는데 방이 굉장히 작죠. 이 좁은 공간에서 네 식구가 함께 살았다고 합니다. 뭔가 어려움이 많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가족들이 함께 있었기 때문에 이중섭 화가가 서귀포에서의 시절, 서귀포에서의 시간을 행복한 시간으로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중섭 작품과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라고 하네요. 개와 사람과 물고기 그리고 미란이. 서귀포의 자연경관이나 올레길을 걷는 것도 좋지만요. 이중섭 거리를 걸으면서 이중섭 작가의 예술세계도 만나보고 이중섭 작가의 작품들을 통해서 제주를 느껴보시는 건 어떠세요? 서귀포를 여행한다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제주는 탐나! 다음에 또 만나요.